2025년 7월 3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스가랴서 강해 여섯 번째 꼭지는 스가랴서 2장 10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말씀을 함께 봉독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시온의 딸아 노래하고 기뻐하라. 이는 내가 와서 네 가운데에 머물 것임이라. 할렐루야. 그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네 가운데에 머물리라. 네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네게 보내신 줄 알리라. 여호와께서 장차 유다를 거룩한 땅에서 자기 소유를 삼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시리니 모든 육체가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심이니라 하라 하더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머무실 것입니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해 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머무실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머물러 계신다면 우리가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올해 우리들에게 표어를 주셨죠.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우리가 두려워할 만한 일이 생길 것 같다는 그런 예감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아주 비극적인 일이 있었죠. 대통령이 탄핵을 당하고, 아무튼 국민이 뽑은 대통령이잖아요. 몇 명의 법관들의 판단으로 대통령을 파면할 수 있는 우리나라의 헌법은 정말 정말 괴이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국민 전체의 뜻보다 그저 9명 법관의 판단이 훨씬 중요하다는, 이해할 수 없는, 이제 뭐하러 이제 그 법관들이 모여서 대통령 정하면 되지 뭐 국민이 <laughs> 투표할 필요 뭐 있겠습니까? 헌법재판소 법관들이 모여서 이번에 대통령 후보자들 중에서는 누가 대통령 되는 게 좋겠네. 그 사람이 대통령이 된다면 뭐 탄핵 들어와도 우리가 부결시킬 거야 라고 결정을 하면은 될 것 같아요.
대한민국은 대법원 다 필요 없습니다. 헌법재판소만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노래하고 기뻐하라. 시온의 딸은 시온 성에 사는, 예루살렘에 사는 유다 백성들을 가리키죠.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과 함께 머물겠다 말씀하십니다. 이제 스가랴 선지자가 예언을 할 때는 예루살렘은 아주 어려운 가운데 있었습니다. 페르시아의 식민지 상태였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선택하시고 그 땅을 다시 하나님의 소유로 삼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심이니라. 어떻게 현실이 됐습니까? 다윗이 통치할 때와 같은 강한 나라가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진리와 의를 가르쳐 주러 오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그로 말미암아, 복음으로 말미암아 많은 나라가 하나님을 믿게 되었고 하나님 백성이 되었습니다. 저는 우리나라를 생각하면은요, 좀 두려운 마음이 들 때도 있어요. 여러분, 이란이란 나라를 생각해 보십시오. 이슬람 혁명이 일어나기 전까지 이란은 중동에서 최고의 가장 강한 친미 국가였습니다. 미국이 그 당시에 만들었던 최신의 전투기를 다른 어느 나라보다도 이란에 먼저 공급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란은 신정 전체주의 국가가 되었습니다. 한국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 저는 한국의 운명에 대해서 그렇게 비관도 아니지만 또 낙관도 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의 헌법 체계는 행정, 사법, 의회, 입법, 사법, 행정이 이게 완전히 삼권이 분립이 되어 있잖아요. 근데 지금 그게 다 무너졌잖아요. 뭐 사법부는 뭐 이제 있으나 마나한 그냥 뭐 눈치만 보는, 사법부는 더 이상 사법부라고 하기 어렵게 됐잖아요. 그냥 눈치 보는 사법부죠. 법대로 하는 사법부는 아니니까는요. 네. 의회가 지금 최고죠. 국민이 뭐 다 뽑으면 뭐합니까? 국회의원들이 탄핵이요 그러면 끝인데요. 뭐. 그리고 그 당에서 임명한 헌법재판관들이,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이 탄핵이요 땅땅땅 하면 끝이거든요.
너무 너무 국민의 주권이, 우리나라는 주권이 국민으로부터 나온다고 그러는데요. 그걸 그렇게 바꾸려고 노력했잖아요. 문재인 대통령 때요. 주권은 주민으로부터 나온다. 그럼 우리나라 주민 가운데는 중국 사람들도 뭐 100만 명, 중국 국적을 가진 사람이 100만 명이 있잖아요. 더군다나 이제는 뭐 주민자치위원회라는 걸 만들어서 뭐 중국 사람들이 우리나라의 행정 행위에 직접 개입할 수 있는 길이 열렸잖아요. 앞으로 뭐 그렇게 되겠죠. 저는 정치인들이 국민들 모르게, 국민들이 모르게 중국을 한국으로 깊이 끌어들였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가 이렇게 된 데는 미국의 영향이 컸죠. 한국 좌파의 뒷배는 사실은 중국이 아니라 미국 워싱턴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때 미국 워싱턴은 뭐 한 30년 넘게 중국 사랑에 빠졌었잖아요. 그래서 월가의 돈들이 중국에 왕창 들어갔잖아요. 애플 공장 중국에다 세웠죠. 테슬라 공장 중국에 세웠죠. 뭐 큰 공장들 중국에 다 들어갔잖아요. 미국 회사들이요. 그 중국에 들어가니까 독일의 자동차 회사들도 다 중국에 들어갔죠. 뭐 화학 기업들 다 중국에 들어갔죠. 그 중국을 저렇게 강력한 국가로 만들어준 거는 미국 워싱턴이었습니다. 워싱턴에는 지금도 중국 사랑하는 세력들이 굉장히 강하다고 그러죠. 그리고 북한은 중국의 비호 아래 핵을 개발했죠. 그리고 미국의 민주당은 중국이 북한의 핵을 컨트롤할 수 있다고 믿어왔죠. 근데 글쎄요. 지금 북한은 러시아에 딱 달라붙어 있는데요. 어떻게 될까요? 중국 자체가 지금 흔들흔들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뭐 참 정말 복잡합니다. 미국 워싱턴의 가장 강력한 도움을 받았던 친북 성향의 대통령은 DJ라고 봐야죠. 네. 워싱턴에서 굉장히 밀어줬잖아요. 참 우리나라의 운명이 정말 복잡합니다. 정말 복잡합니다. 그리고 민주당 대통령이었던 지미 카터가 다녀가고 나서 4개월 후에 박정희 대통령이 시해당했죠.
그게 참 한국의 운명이라는 게, 정치적 운명이라는 게 너무 가슴 아파요. 너무 가슴 아파요. 그 중에서 가장 안타까운 나라 중에 하나는 미국입니다. 미국이 어떻게 저렇게 됐나 모르겠어요. 모든 가치가 다 무너지고요. 네. 저는 딱 하나 소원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셔서 우리 가운데 머물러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오셔서 우리 가운데 머물러 계시는 것, 그것만이 저의 소원입니다. 그러면 온 이 땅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며 살아서 우리와 우리의 후손들이 복을 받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시죠. 아버지 하나님, 오셔서 우리 가운데 계셔 주시옵소서. 저희들을 버리지 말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